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울과 경기도에서 제공하는 노인 복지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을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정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하나, 서울에서 노인들을 위한 복지 혜택. 서울시는 노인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정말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일자리 지원, 건강관리 서비스, 돌봄 서비스, 주거 및 요양시설, 그리고 여가 및 디지털 활동 지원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1. 일자리 지원. 노년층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 참여를 돕기 위해 2024년까지 8만 9천여 개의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노인 일자리 수당이 월 24만 원 인상되어 안정적인 노후를 도와드립니다. 특히 다양한 일자리 유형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공익활동 일자리, 사회서비스형 일자리, 시장형 일자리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자치구의 노인종합복지관에 설치된 고령자 취업알선센터에서 본인에게 맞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어요. 2. 건강관리 서비스. 건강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서울시는 어르신 건강동행 프로그램을 통해 동네 의원과 보건소가 협력하여 어르신들에게 통합 건강관리를 제공합니다. 2024년부터는 서비스 범위가 더 확대되어 구강치료 서비스도 추가되며 경로당 등 어르신들이 자주 찾는 곳으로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3. 돌봄 서비스. 독거노인이나 취약계층 노인들을 위한 돌봄 서비스도 강화되고 있는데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안전 지원, 사회관계 향상 프로그램, 일상생활 지원 등 IoT 및 AI 로봇 돌봄 실시간 모니터링과 심리적, 정서적 지원까지. 4. 주거 및 요양시설. 서울시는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위해 2030년까지 공공요양시설 20개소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또한 안심 돌봄 가정 430개소와 서울형 실버타운인 골드빌리지도 확대할 예정이에요. 어르신들이 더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답니다. 5. 여가 및 디지털 활동 지원. 노년층의 디지털 소외를 줄이기 위해 서울시는 스마트 노인복지관과 스마트 경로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버스 형태의 디지털 교육 공간을 통해 스마트 기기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제공하며 정보 격차 해소에 힘쓰고 있어요. 두 번째, 경기도에서 노인들을 위한 복지 혜택. 경기도에서도 서울 못지않게 노인 복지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주요 혜택을 일자리 및 소득 지원, 돌봄 서비스, 건강 및 여가 지원, 맞춤형 지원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1. 일자리 및 소득 지원. 경기도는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2024년 기준 전국 최대 규모로 대상자가 23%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지역 실정에 맞는 맞춤형 일자리를 발굴하는 경기도형 노인 일자리도 운영 중이에요. 2. 돌봄 서비스.
홀로 사는 어르신들을 위한 돌봄 서비스도 강화되고 있는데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월 20시간으로 돌봄 시간을 강화. 응급안전안심 서비스 화재 감지기와 활동 감지기 설치로 안전장치 제공. AI 말벗 서비스 이상 징후 감지 시 긴급 복지 서비스로 연계. 3. 건강 및 여가 지원. 경기도에서는 다양한 문화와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문화즐김 사업도 운영합니다. 또한 노인성 질환자를 위한 치료식 식사 제공 사업과 차량 동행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4. 맞춤형 지원. 마지막으로 재가노인지원 서비스센터와 맞춤형 사례관리를 통해 취약 노인을 발굴하고 개별 맞춤형 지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서울과 경기도의 다양한 노인 복지 혜택이 정말 인상적이지 않나요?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에게 이 정보를 꼭 나눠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혜택이 가까운 곳에 있다는 걸 알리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